이화영 부지사에 대한 재판이란 말이죠.
네.
당사자 물론 이제 거기에서 이화영 부지사 재판에서 그렇게 확정했다고 그랬지만 의혹을 다퉈볼 게 이재명 대통령 건에서는 훨씬 많은 상황인데,
심지어 그 건은 지금 모해 위증 교사 혐의까지 있는 건 아닙니까?
그럼요. 연어 파티에 지금 뭐 여러 가지 계속해서 시간 단위로까지 일치해서 나오고 있잖아요.
네.
왜 그날 같은 시간에 그 사람들을 호출을 해서 그것도 휴일날 같이 일종의 이제 세미나, 진술 세미나 했다고 지금 의혹이 나오고, 그 시간에 보면 연어도 사고 뭐 해초밥도 사고 이런 게 다 나오고 있잖아요. 그런데도 마치 단정적 사실 저를 고발하시라 좋습니다. 오죽 지금 써먹을 카드가 없으면 대통령을 지렛대로 레버리지를 써서 자기가 살아나는 어떤 도구로 쓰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 네. 뭐 그런 것 같긴 해요.
안 되는 거죠, 이건.
예.
예, 아, 진짜 너무 화나는 일이 많아. 나 진짜, 나 정말 한동훈 때문에 나 진짜 힘들거든.
맞아요. 예. 예.
근데 한동훈이 지금 뭔데? 한동훈이 뭐 얘기하면 언론에서 그걸로 도배를 해버립니다.